아, 셰프님 안녕하세요.
벌써 나와 계세요.
아,
네? 반갑습니다.
한 시에 원래 출근하시나 보네요.
어, 아니요. 한 시 출근은 아니고 오늘 촬영이 두 시인데 다른 매장 들렸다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죠. 항상 제 시간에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
뭐, 안 돼!
구독자가 한 팔십 명 되나요? 어, 제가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만 명을 돌파하도록 한번 열심히. 그리고 오늘 컨셉이 바뀌었다 그러지 않았나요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?
다 뭐 출발하신 거예요?
소품도 너무 예쁘고 빨리 뽑아보고 싶습니다. 일단 주재료부터 뽑을까요? 어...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닭 메뉴 거. 짠! 아, 이거 너무 일반적인 재료 준비한 거 아니에요?
세 번째 부재료.
짠! 너무 쉽잖아. 특이한 거 넣어, 넣어놨을 것 같은데. 짠! 마요네즈에서 약간 조금 제가 생각했던 요리랑 빗나가긴 했는데 찬스박스요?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는 거죠? 아, 근데 그냥 요 일반적인 재료니까 <laughs> 오늘은 그냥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. 장은 뭐 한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? 그냥 장 보러 가시죠, 빨리. 채소 코너에 가서 양파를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누누이 <laughs> 말씀드리지만 백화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양파는 선별해서 준비한 거기 때문에 까가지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요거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닭은 어떤 닭으로 살까요? 여기, 여기 닭 파네, 여기. 어? 좋은 닭을 고르는 방법 있을까요?
알죠?
오늘 들어온 닭이잖아요.
예. 예, 예, 예.
오늘 들어온 닭.
오늘 들어오고 겉이 까칠까칠한 게 좋아요.
어, 왜 그렇죠?
이게 좀 싱싱하면은 그 털 뽑은 자리가 예, 예.
아, 어, 그건 저도 몰랐어요. 집에다 이제 생닭을 사놓으면 냉장 상태에 있을 때 한 삼 일 정도 지나면 냄새가 나기 시작하거든요. 겉에 표면이 약간 미끈덕미끈덕해지는 게 한 삼 일째부터 그래요. 바로 사서 요리를 하면 가장 좋지만 삼 일 전에 요리를 해먹는 게 좋고, 아니다 싶으면은 구입하자마자 냉동을 시켜놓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
예.
아, 근데 저 지금 레시피 생각해야 되는데 이게 설명할 시간이 없습니다. 영계 한 마리 주시고, 자, 자, 그 다음에 햇반.
네, 감사합니다.
자, 햇반 위치를 찾는 방법은 저랑 친한 이모님을 찾아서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. 안녕하세요. 햇반이, 햇반, 햇반이 이쪽에 있나요?
아, 네, 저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 오게.
어, 여기 왜 이렇게 어색하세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저기 앞쪽으로. 네, 고맙습니다.
얼굴 빨개지셨네요. 네. 아, 뭘로 사지? 현미가 좀 씹는 맛이 있고 잡곡, 이렇게 두 가지를 살게요. 마요네즈, 마요네즈 하나 살게요. 저는 청정원에서 나오는 고소한 마요네즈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가지 재료 준비를 했는데 어, 너무 쉽다 이거. 빨리 주방으로 가시죠. 저 먼저 갈게요.
결정하셨어요?
어, 지금 만들면서 이제 할 거예요. 결정이 안 됐어요. 처음에 이제 장을 봤을 때는 뭔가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, 아, 요걸 좀 더 넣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걸 못 넣으니까 답답하네. 자, 이렇게 네 가지.
청정원에서 나온 고소한 마요네즈, 영계 한 마리, 현미밥이랑 잡곡밥, 손질되어 있는 깐양파, 이렇게 네 가지 준비가 됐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뭐 마늘, 설탕, 버터 뭐 이런 것 있는데 음식을 하면서 생각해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를 만들 건데 마요네즈로 만들 수 있는 소스가 랜치 드레싱이라고 있어요. 뭐 마요네즈 기본 들어가고 뭐 양파 들어가고 설탕, 식초 그런 게 들어가는데, 이제 허브류를 좀 첨가하면 플레인 요거트나 사워 크림 같은 거 넣으면 더 맛있는데 오늘 없으니까 마요네즈랑 양파랑 설탕, 식초만 가지고 랜치 드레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는 반으로 썰어 주신 다음에 찹을 해주시면 돼요. 살짝 다져주시면 됩니다. 물에다 한번 씻어주면 약간 그 매운맛들이 사라지거든요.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양파는 반 개만 넣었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마요네즈, 설탕, 약간 시큼한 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식초 들어갔고, 몇 큰술이요? 아니, 감으로 넣습니다. 레시피는 만들어 보고 맛을 보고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올리브오일도 소금, 양파 섞어주세요. 이야, 진짜 너무 맛있다. 제가 맛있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요. 이게 양파가 꼭 들어가야지 이 중간중간 양파 씹히는 맛이 나서 훨씬 더 맛있어요. 소스는 닭 요리가 완성될 때까지 냉장고에서 잠깐 휴식 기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닭.
그냥 저기 찍어 먹는 그런 식상한 포맷은 아니겠죠?
어, 어.
저 소스에 내가 하, 하려고 했던 요리가 완전히 꼬였어. 식상하구나. 그러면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? 백숙을 만들 때 목 있는 부분에다가 밤을 하나 탁 끼워 넣거든요. 위쪽으로 밥이 터지지 않기 위해서. 없기 때문에 양파를 갖다가 갖다 박겠습니다.
저희 화나신 거 아니죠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소금, 올리브유. 밥에 간간하게 간이 돼 있어야지 맛있어요. 양파로 머리 부분을 막은 데다가 밥을 넣어주세요.
세상에 없던 레시피를 창조하신 분인 것 같아요.
아, 너무 재밌어요 지금. 한번 보여드릴까요? 거의 꽉 찼어요. 칼집을 내서 다리가 빠지지 않도록 끼워주시는 거예요. 닭의 기본 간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. 근데 이제 영계는 그냥 통째로 튀기기가 아주 적당해요, 크기가. 근데 이제 영계 중에서도 요거는 좀 큰 편에 속해요. 이거보다 원래 좀 더 작거든요. 들어갑니다. 보통 이제 튀김 온도는 백칠십 도에서 백칠십오 도 정도로 맞추는 게 일반적으로 튀김 온도인데, 요런 이제 안에까지 익혀야 되는 경우에는 온도가 너무 높게 되면 겉에만 익고 속에는 안 익는 경우가 있어요. 처음에 어느 정도 색깔 나는 거 보고 안에 온도 체크하고, 어, 온도를 내릴지 아니면 색깔을 더 빨리 내서 마무리를 할지 결정을 지어야 되거든요.
이거 어느 나라 음식에 가까워요, 이거?
백숙, 백숙을 베이스로 한 모양새니까 그냥 우리나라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우리나라 음식.
우리나라 음식. 자, 지금 사방팔방 다 웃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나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양파를 볶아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다가 이제 허브 좀, 이건 파슬리 가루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. <laughs> 시식. 자, 그럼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닭을, 닭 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. 닭다리살. 자, 밥도 그냥 드시면 안 되고 이 랜치 소스랑 같이 드셔야 됩니다. 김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김치. 밥이 생각보다 소금을 많이 하고 튀겼음에도 불구하고 전자레인지에서 나온 밥 같아요. 햇반 그냥 데펴서 나온 밥. 그리고 랜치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또 마요네즈 고소함이 좀 더해져서 맛있고, 닭다리 살은 뭐 워낙 닭다리살은 부드럽다 보니까 맛있어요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내가 원하는 재료들이 좀 덜 들어가다 보니까 점수는 그렇게 높게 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마늘 향이 좀 가미가 돼야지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자, 이름 아시죠?
지금 그, 지금 얘기를 하면서 계속 이름을 좀 <laughs> 생각하고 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
장명을 하시면 안 돼요.
제가 원래 작명을 잘하는데 요거는 좀 같이 첫, 첫 회니까 같이 지어야 될 것 같아요. 잡곡을 품은 영계 어때요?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약간 이게 냄새가 좀 나네. 마늘을 안 넣어서 그게 좀 아쉬, 아쉬워. 닭 위에다 후추를 많이 뿌린 이유도 어떤 그런 좀 향을 좀 죽이기 위해서 한 건데, 아, 마늘이 좀 들어갔으면 훨씬 더.